속보. 저는 오늘 런던을 떠납니다. 손흥민. 맨시티 입단 계약을 마쳤다. 맨시티는 손흥민에게 등번호 7번을 준다. 잊지 않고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건넸다. 손흥민이 25일 자신의 SNS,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메시지를 남겼다. 한 시즌을 마친 소감과 팬들에게 전하는 이야기였다. 토트넘 일정을 마치고 국내로 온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처음으로 주장이라는 역할을 맡고 한 시즌을 끝내고 왔다. 부족한 모습도 어려운 순간도 많았지만 옆에서 도와주신 코칭 스태프 또 지원 스태프, 동료 선수들 또 항상 많은 응원과 사랑 보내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어려운 순간 힘들었던 순간을 배우면서 넘길 수 있었던 것 같다. 며 올 시즌도 시간과 장소 가리지 않고 응원해주셔서 저에게 힘이 되었다. 매번 행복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밝혔다. 23일 귀국한 손흥민은 잠깐의 휴식 후 A매치 연전 일정을 소화한다. 6월 2일 싱가포르로 출국해 6월 6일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5차전을 치르고 6월 11일 홈에서 중국을 상대로 6차전을 벌인다. 올 시즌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17골 10도움으로 펄펄 날았다. 주 포지션인 왼쪽 측면 공격수와 해리케인이 빠져나간 스트라이커 자리를 오갔다. 개인 통산 세 번째 10골 10도움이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세 차례 이상 10골 10도움을 달성한 선수는 손흥민 포함 웨인 루니, 모하마드 살라 이상 5회, 에릭 칸토나, 프랭크 램파드 이상 4회, 디디에 드록바 3회 뿐이다. 토트넘 팀 동료 데얀 쿨루셉스키는 손흥민은 매우 중요한 선수 라며 우리 주장이자 우리 모두에게 훌륭한 모범이 된다. 손흥민을 따르고 가능한 한 그를 도우려고 노력할 것이라고 높이 평가했다. 손흥민의 가치는 세부 지표로도 나타난다. 단순히 공격만 잘하는 게 아니다. 국제축구연맹 산하 연구기관인 국제스포츠연구소는 수비 과정에서 시속 25km 이상 빠른 속도로 질주한 거리와 신체 접촉 및 볼터치 없이 상대에게 압박을 가한 횟수 두 가지 기준으로 수비 가담률을 평가했다. 수비 가담률이 높은 순위로 순위를 공개했는데 여기서 손흥민이 1위에 올랐다. 두 가지 기준을 합산한 수치에서 손흥민이 다른 선수들을 압도했다. 손흥민은 수비 과정에서 시속 25km 이상 빠른 속도로 질주한 거리에서 압도적인 활동량을 보였다. 압박 횟수에서는 전 세계에서 7위였는데 유럽 5대 리그로 한정하면 질주 거리, 압박 횟수 모두 1위를 기록했다. 전세계 공격수 중 손흥민의 수비 가담이 1위라는 게 수치로 나왔다.
이전부터 손흥민은 활동량이 많은 공격수였다. 측면과 최전방을 부지런히 움직였고 수비 가담도 적극적이었다. 이런 활동량은 이번 시즌 특히나 더 크게 상승했다. 1992년생으로 올해 32살이 됐지만 20대 시절보다 그라운드를 더 많이 누볐다. 손흥민은 지난 2015년 토트넘 유니폼을 입은 이래 꾸준히 활약 중이다. 10년이 지난 지금 수많은 선수들이 떠났다. 지난 시즌엔 해리 케인마저 우승을 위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다. 절친 에릭 다이어도 바이에른 뮌헨으로 갔다. 지난 시즌 주장이던 위고 요리스도 떠났다. 손흥민은 끝까지 남았다. 주장 완장까지 차며 팀을 이끌었다. 원래 포지션인 왼쪽 측면 공격수뿐 아니라 최전방 스트라이커까지 소화했다. 손흥민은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 시절 구단 최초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 주역의 황금세대 중심이었던 만큼 토트넘의 상징적인 선수다. 현재 주급은 20만 파운드, 약 3억 4,100만 원. 계약 기간은 다음 시즌까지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은 국제축구연맹, 피파, 푸스카스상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아시아 선수 최초 프리미어리그 100골 돌파 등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굵직한 업적을 수차례 쌓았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는 토트넘 주장에 임명됐다. 1882년 창단한 토트넘 141년 역사에 비유럽 국적 주장은 손흥민이 처음이다. 프리미어리그 한국인 주장은 박지성이 퀸즈파크 레인저스, QPR에서 주장 완장을 찬 뒤 역대 두 번째다. 시간이 지나도 기량이 꺾이지 않았다. 오히려 케인이 나가고 나서 팀 전력상 손흥민의 존재가 더 중요해졌다. 손흥민은 2025년 여름 토트넘과 계약이 끝난다. 토트넘은 손흥민과 재계약하려는 의지가 강하다. 손흥민 역시 사우디아라비아의 거액 러브콜을 뿌리쳤다. 그 누구보다 토트넘에 대한 애정과 충성심이 높다. 재계약은 순조롭게 진행될 전망이다. 토트넘이 팀 내 최고 주급을 손흥민에게 안길 것이란 보도가 영국 현지에서 쏟아진다. 올여름 손흥민과 토트넘 재계약 소식이 나올 것이란 전망이 우세하다. 2. 김민재. 대형 악재 터졌다. 콤파니 선수 시절 함께한 월클 12 영입 열망. 난 그의 열렬한 팬. 바이에른 뮌헨 감독직이 유력한 뱅상 콤파니 38가 맨체스터 시티의 수비수를 눈여겨보고 있다. 영국, 독일 등 유력 매체의 다수 보도에 의해 콤파니의 뮌헨행은 기정사실로 됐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에 정통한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26일 한국 시간 뮌헨은 이미 콤파니 감독과 모든 서류 작업을 마쳤다 라고 전했다.
이어 번리는 보상금으로 1200만 유로, 약 180억 원을 받게 될 예정이다. 콤파니의 변호사는 최근 2027년 6월까지 3년 계약에 합의했다. 발표는 다음 주쯤 이뤄질 것으로 보인다. 고 덧붙였다. 콤파니가 뮌헨 사령탑직에 오를 것이라는 구체적인 보도가 쏟아지며 그가 선호할 프로필을 지닌 선수들의 면면이 거론되고 있다. 그 중에선 콤파니와 2016년부터 2019년까지 약 3년의 선수 시절을 함께한 존 스톤스의 이름이 대표적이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뮌헨은 맨시티의 수비수 존 스톤스를 예의주시하고 있다. 그는 콤파니가 선호하는 수비수다 라며 콤파니는 스톤스의 엄청난 팬이고 스톤스는 최근 맨시티에서 출전 시간에 불만을 드러내고 있다. 이에 뮌헨행은 열려있다. 고 덧붙였다. 만일 콤파니가 부임한 뒤 스톤스의 영입을 추진한다면 김민재 입장에선 대형 악재가 아닐 수 없다. 김민재는 올 시즌 뮌헨으로 이적한 뒤 시즌 거의 모든 경기에 출전하며 팀의 핵심 선수로 거듭났다. 하지만 에릭 다이어의 영입, 아시안컵 차출 이후 계속된 컨디션 난조 등으로 후반기에 진입하며 벤치 멤버로 전락했다. 특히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등 주요 무대에서 다이어, 더리흐트 조합에 밀려 3순위 멤버가 된 점은 뼈 아팠다. 만일 기존 다이어, 더리흐트, 우파메카노 등의 막강한 수비 라인업에 스톤스의 이름이 추가된다면 김민재의 입지는 더욱 좁아질 가능성이 크다. 스톤스는 올 시즌 부상과 펩 과르디올라의 변칙적인 수비진 구성하에 출전 시간이 다소 줄긴 했으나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의 선수로 대표팀에서도 다이어를 밀어내고 주전으로 활약하고 있다. 3. 맨시티, 특급 에이스, 급일에 선 파트너로 1045억 우크라이나 신성과 협상 진행. 조르지 수다코프가 토트넘 홋스퍼 이적을 두고 협상을 벌였다는 소식이다. 영국 팀토크는 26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수다코프를 영입하기 위해 협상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맨체스터 시티와 잉글랜드의 플레이메이커 필 포든과 닮았다는 평을 듣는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중앙에서 더 많은 공격에 위협이 될 자원을 찾고 있는데 수다코프가 토트넘 최고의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다. 이적이 진전될 수 있다. 고 전달했다. 토트넘은 올 시즌 공격력에 한계를 느꼈다. 시즌 초반에는 손흥민이 최전방과 측면을 오가며 득점포를 꾸준히 가동했고 프리미어리그 PL 최고의 플레이메이커로 평가받던 제임스 메디슨의 효과를 톡톡히 누렸다. 공수 양면에서 토트넘의 중심이 되었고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떠난 뒤 오랫동안 부재했던 창의적인 공격을 이끌어내는데 완벽했다는 찬사를 받았다.
하지만 후반기 들어 메디슨은 부진했다. 지난해 첼시전에서 부상으로 한동안 그라운드를 떠났다가 겨울에 복귀했는데 만족스럽지 못한 경기력을 보였다. 대체자였던 지오반니 로셀소도 충분하지 않았고 손흥민도 원톱 자리에서 한계를 보였다. 선수들의 잦은 부상 속에 토트넘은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실패하면서 다소 아쉬운 5위로 시즌을 마감했다. 여름 동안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공격 보강에 나설 계획이다. 최근 수다코프와 연결되기 시작했다. 우크라이나 특급 유망주인 그는 2002년생으로 자국 명문 샤흐타르 도네츠크 유스팀에서 성장했다. 주 포지션은 공격형 미드필더지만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 지난 시즌에는 리그에서 5골 8도움을 올리며 핵심으로 활약했고 올 시즌도 리그 23경기에서 6골 4도움을 올렸다. 맨시티에서 최고의 시즌을 보낸 포든과 닮았다는 평도 있다. 포든은 2000년생의 나이에도 맨시티에서 주전으로 뛰고 있다. 직접 돌파하는 능력으로 득점을 만들거나 동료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플레이에도 장점을 갖췄다. 올 시즌 리그 34경기에서 17골 8도움을 기록하면서 역대급 커리어 하이를 찍었고 PL 올해의 선수로도 선정됐다. 수다코프가 포든을 직접 자신의 우상으로 꼽기도 했다. 이미 수다코프는 여러 클럽의 관심을 받고 있었다. 지난 겨울에는 나폴리가 3,400만 파운드로 영입을 제안하기도 했고 첼시도 꾸준히 수다코프를 지켜보고 있는 중이다. 하지만 샤흐타르는 잠재력이 높은 수다코프를 쉽게 보내주지 않을 예정이다. 매체에 따르면 수다코프의 이적료로 6천만 파운드, 약 1,045억 원을 제시하고 있다고 전해진다.